안녕하세요. 방과후 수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리수라고 하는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전에 유리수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이제 무리수는 그 유리수와는 조금 다른 개념인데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제곱근, 이제 루트를 생각을 할 때 만약에 루트 이를 우리가 소수로 만들고 싶다. 이제 소수로 표현을 하면 어떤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이냐, 그것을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요. 우리가 루트 이라고 하는 것은 제곱해서 이가 되는 수 중에 양수, 제곱해서 이가 되는 양수를 우리가 루트 이라고 표현을 해 주었습니다. 즉, 음, 이것을 설명을 해주면 일단 여기서 이는 일과 사 사이에 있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왜 여기서 일과 사를 써주었냐면 여기 이제 근호를 씌워도 부등호는 바뀌지 않습니다. 대소관계 지난 시간에 배운 것에 의해서요. 이것을 봐주면 루트 일은 제곱해서 일이 되는 양수 일, 제곱해서 사가 되는 양수 이, 즉 루트 이. 루트 이는 아마 어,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루트 이는 일 점 몇이구나, 일단 그걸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생각을 해 주어야 할 것은 제곱해서 이가 되어야 하는데, 우리가 이건 사실 계산기로 계산을 해야 되는데요. 일 점 사의 제곱을 계산을 해보니까 일 점 구육이 나왔고, 일 점 오의 제곱을 계산을 해주니까 이 점 이오가 나왔습니다. 근데 우리가 제곱해서 이가 되어야 하는데, 즉 일 점 사보다는 조금 더 크겠죠. 왜냐하면 제곱해서 이가 되어야 되는데 이가 안 되고 일 점 구육이 됐으니까요. 일 점 오를 제곱했더니 이가 넘어버렸습니다. 근데 우리는 제곱해서 이가 되는 수를 찾아야 하기 때문에 아, 소수 첫째 자리는 사가 되겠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 일 점 사일의 제곱을 여러분 계산기로 계산해주면 일 점 구팔팔일이 나옵니다. 일 점 사이를 제곱을 해주면 이 점 영일육사가 나오는데요. 아, 이건 이가 넘어버렸네요. 즉 사이보다는 일 점 사이보다는 작다. 이건 이가 안 됐으니까 아, 일 점 사일보다는 크겠구나. 그래서 일 점 사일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찾아주면 일 점 사일사의 제곱.
일 점 구구구삼구육이 나올 거고요. 일 점 사일오의 제곱은 이 점 영 영 이 이 이 오가 나올 겁니다. 아, 이가 아직 안 됐구나. 일 점 사일사보다는 크고 일 점 사일오보다는 작겠구나. 그래서 일 점 사일사로 쭉 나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루트 이를 소수로 나타내면 그것은 일 점 사 일 사 이 일 삼 오 육 이 삼 칠 이런 식으로 쭉 나갑니다. 즉, 루트 이를 소수로 나타내면 이것은 우리가 전에 배웠던 유한소수는 아닙니다. 그러면 무한소수인데 우리 예전에 배웠던 무한소수는 순환소수였습니다. 근데 여기 사 일 사 이 일 삼 오 육 이 삼 칠을 보니까 순환소수도 아닙니다. 즉, 여기 이 아래 설명할게요. 루트 이는 순환소수도 아니고 유한소수도 아니고 이것은 무한소수인데 어떤 무한소수냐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라고 우리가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 수의 체계를 생각을 할 때 전에 배웠던 것 유리수를 생각을 해주면 유리수는 우리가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정수가 있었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수는 우리가 크게 세 가지가 있었죠. 양의 정수, 영, 음의 정수. 여기서 물론 양의 정수는 자연수를 의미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 무리수라고 하는 개념이 하나가 더 추가가 됩니다. 유리수와 무리수는 전혀 다른 개념이에요. 이 유리수와 무리수를 합쳐서 실수라고 우리가 정의를 해주는데요. 여기서 이제 무리수가 무엇이냐라고 하면 소수로 나타내었을 때 이런 식으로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되는 수를 무리수라고 하는데, 쉽게 정의를 하면 무리수는 무엇이냐 라고 하면 유리수가 아닌 수를 무리수라고 합니다. 물론 이제 실수 범위 안에서 유리수가 아닌 수를 무리수라고 정의를 하는데요. 우리가 여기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유한소수 또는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유한소수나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는 유리수다 라고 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여기 루트 이는 여기 유한소수나 순환소수도 아닙니다. 뭐 정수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루트 이는 유리수라고 할 수 없습니다. 즉 이와 같이 유리수가 아닌 수를 무리수라고 우리가 새롭게 정의를 해주는데요. 대부분 무리수는 소수로 나타낼 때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으면 그 수는 우리가 무리수라고 정의를 해줍니다. 물론 이제 무리수의 정의는 유리수가 아닌 수를 무리수라고 정의를 하는데요. 예를 들어 어, 아까 살펴봤던 루트 이 같은 경우 일 점 사일사이일 쭉 나가겠죠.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루트 이, 이거는 마이너스 일 점 사일사이일, 그리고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원주율 파이 삼 점 일사일오구이 쭉 나가죠. 이런 수들은 전부 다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입니다. 음, 루트 삼 같은 경우에 일 점 칠삼이공 쭉 나가는데요. 즉 이런 수들은 유리수가 아닙니다. 유리수가 아닌 무리수라고 우리가 정의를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수들은 전부 다 무리수라고 하는 걸 여러분 기억을 해두시고요. 만약에 무리수와 유리수를 더했다. 그러면 어떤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와 어, 뭐 순환하는 무한소수든 유한소수든 정수든 그걸 더했다 라고 하면 이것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 루트 이 더하기 일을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일을 더해준 거니까 이 점 사일사이일 쭉 나가겠죠. 마찬가지로 여전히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무리수가 되고요. 음, 뭐 무리수 빼기 유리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루트 이 빼기 일을 생각을 해보면 여기 루트 이에서 일을 뺀다고 해도 영 점 사일사이일 쭉 계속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나오기 때문에 무리수 빼기 유리수도 여전히 무리수라고 우리가 정의를 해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수의 범위에서 이제 여러분 유리수를 넘어선 유리수가 아닌 무리수라고 하는 새로운 수의 범위를 우리가 찾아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지난번에 배웠던 근호, 루트라고 하는 것과 무리수가 관련이 있는데요. 만약에 우리가 음, 루트 구 같은 경우에는 삼으로 바로 써줄 수 있습니다. 루트 사 같은 경우에는 이로 써줄 수 있고요. 근데 루트 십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근호를 없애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곱해서 십이 되는 양수, 그것을 바로 찾아줄 수 없기 때문인데요. 근호 안의 수, 여기 근호 안의 수가 어떤 유리수의 제곱이 된다면 그 수는 유리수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구는 사실 루트 삼의 제곱이죠. 이것은 루트 이의 제곱이죠. 그래서 근호 안의 수가 어떤 수, 어떤 유리수의 제곱이 된다면 이것은 유리수입니다. 여기 근호 안의 수가 어떤 유리수의 제곱이 된다면 이것은 유리수, 유리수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이 루트 안에 있는 십, 십은 어떤 유리수의 제곱, 어떤 수를 제곱했더니 십이 나온다. 어떤 유리수를 제곱했더니 십이 나온다. 이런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수는 무리수가 됩니다. 이 두 가지는 유리수예요. 근데 이 수는 무리수가 됩니다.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근호를 없애서 다른 방식으로 표현해 줄 수 있다 라고 하면 그 수는 유리수이고요. 근호를 없앨 수 없다. 무조건 이와 같이 근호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 주어야 한다 하면 그 수는 무리수입니다. 예를 들어 루트 어, 구분의 사, 이것은 우리가 삼분의 이로 표현해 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유리수입니다. 루트 구분의 팔, 아, 이것은 우리가 근호를 없애주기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무리수입니다. 우리 삼분의 이는 유리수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죠. 유리수의 정의를 생각을 할 때 우리 유리수는 b분의 a인데 a, b는 정수, 특히 b는 영이 아니고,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유리수의 정의였으니까요. 이건 우리가 근호를 없앨 수 없기, 없기 때문에 무리수의 범위에 들어간다 라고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떤 뭐 무리수에다가 유리수를 더해주면 이것도 무리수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여기에 어떤 걸 빼주어도 이것도 무리수가 된다고 하는 거 우리가 여기 앞에 내용에 대해서 어, 같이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수의 범위를 조금 더 확장해서 무리수가 무엇인가? 무리수는 수학적으로 정의하면 유리수가 아닌 수입니다. 근데 이 무리수를 소수 범위까지 쭉 나타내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나오는 걸 우리가 무리수라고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실수 범위 안에서 유리수, 무리수까지 나누어서 생각을 해줄 수 있다는 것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